최근 안동댐 주변 자연환경보전지역의 용도 변경을 위한 환경영향평가가 통과됐습니다. 오십 년 가까이 불합리한 규제로 묶여있던 안동댐 주변 지역 주민들의 삶에 숨통이 트일지 주목됩니다. 김지홍 기자가 보도합니다.
천구백칠십육 년 조성된 안동댐. 준공과 함께 댐 주변에는 상수원 보호 등을 위한 자연환경 보전지역이 지정됐습니다. 최근 전체 보전지역 중 이십일 퍼센트인 사십구 점 사 제곱킬로미터에 대한 용도 변경이 추진되고 있습니다. 용도 변경의 첫 단계인 환경영향평가가 통과된 겁니다. 보전지역에 묶여 농사용 창고조차 제대로 짓지 못하던 주민들은 크게 반기고 있습니다.
빨리 됐으면 좋지요. 오십 년, 육십 년 된 집을 그대로 전부 다 그 살고 있잖아요. 아, 누구라도 집도 못 지어요, 여기요. 허가도 안 나요.
보전지역은 호수 중심선으로부터 가시 거리, 즉 눈으로 보이는 곳까지라는 모호한 기준 때문에 과도한 규제라는 지적이 제기돼 왔습니다. 실제 이 안동댐의 자연환경 보존지역은 안동시 전체 면적의 십오 퍼센트입니다. 대구 달성군의 절반이 넘는 규모입니다. 지난 십여 년간 규제 완화에 노력해왔던 안동시는 이번 환경영향평가 통과로 주민의 재산권 보장은 물론 소외 지역의 경제 활성화도 가능해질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된 면적 중에서 약 한 이십육 퍼센트 정도를 보면은 안동시의 전체 이제 안동시 안처럼 된다면 아마 관광객의 증가와 또 일자리 창출 이런 부분에 많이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최종 용도 변경까지는 산림청과 농식품부 협의, 경북도 도시계획위원회 심의 등이 남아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일단 이 물꼬를 텄기 때문에 도심 지역에 댐이 있는 곳은 사실 안동이 유일해요. 그러니까 도심 지역에서 이만큼 해제된 것은 큰 의미를 가지고 있다라고.
오십 년 가까이 개발이 전무했던 지역. 불합리한 규제가 풀려서 안동의 새로운 발전지가 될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KBS 뉴스 김지홍입니다.